절대로 연애가 외로움을 극복해주지는 않는 거죠. 안녕하세요. 트로스트 언니 어진입니다. 오늘은 연애에 대해서 얘기를 또 해볼 건데요. 그 중에서도 외로워서 시작하는 연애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. 음, 여러분들도 외로워서 연애를 시작하려고 결심하시거나 하셨거나 혹은 그냥 하고 싶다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있지 않으세요? 저는 한 두어 번 정도는 진짜 외로워서 연애를 선택해 본 적이 있는 것 같아요. 어, 외로워서 연애를 하게 될 때의 특징이랄까요? 그건 저 같은 경우에는 뭐였냐면 그 사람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해요. 일단 첫 번째로. 저는 그 사람을 잘 모르는데 뭐 예를 들면 그냥 뭐 호기심이 좀 간, 가거나 나한테 다정하거나 뭐 그런저런 이유로 아, 그냥 만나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생기게 되고, 그 사람이 어떤 모습이 좋다 그게 아니라 그냥 연애를 하고 싶다 이런 마음으로 시작을 하게 됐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연애로 시작을 하게 되면 제가 궁금했던 건 딱 두 가지밖에 없어요. 나 사랑해? 나 진짜 좋아해? 그것만 계속 물어보는 거예요. 물론 연인 사이에 이제 데이트도 하고 재밌는 이야기도 하고 일상도 공유하고 하지만 사실상 제가 제일 관심 있는 거는 그래서 너 나 사랑해? 진짜야? 라고 <laughs> 물어보는 거. 그게 제 습관이었었어요. 근데 그거는 사실 제가 그 사람한테 확인하고 싶었던 게 아니고 제 안에 있는 근원적인 결핍감이잖아요. 내가 받았어야 됐던 사랑, 그리고 받고 싶은 사랑, 어떤 그 환상과 기대 같은 것들을 이 대상에게 다 씌우는 거죠. 그래서 계속 물어보는 거예요. 나 사랑하냐고, 나 사랑하냐고. 겉으로 보기에는 분명히 정상, 비정상이 뭐 따질 순 없겠지만 그냥 일반 연애와 비슷합니다. 하지만 그 본질적인 내면, 제 내면 안에서는 어떤 관계, 상대와의 관계를 맺는 행동이 아니라 내 안에 있는 무언가를 채우기 위해서 연애를 선택했던 경우인 거죠. 그러면 이렇게 연애를 하게 되면 이런 것만 확인되면 마음이 식더라고요. 진짜 못됐죠. 마음이 식은 것 같다 뭐 이러면서 힘들게 이별을 하지만 한 육 개월 정도 원래 이제 나 혼자의 삶을 그냥 잘 살다가 다시 또 아, 연애를 하고 싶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다시 또 같은 일이 반복이 되는 거죠. 어렸을 때의 일입니다. <laughs> 음, 외로워서 연애를 한다는 개념은 이렇게 설명드리고 싶어요. 이게 저예요. 그리고 이게 상대방이에요. 그러면은 외로워서 연애를 한다. 그러면은 이 사람이 있냐 없냐, 물리적으로 있냐 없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내가, 내가 요렇게 있기 때문에 이 반절, 비워져 있는 그 밑빠진 독 같은 반절을 채울까 말까 채울까 말까 하면서 사람을 만나는 거거든요. 그러면 이 사람이 있는가랑은 전혀 상관이 없는 거잖아요. 이 사람은 앞에 이렇게 세워두고 나는 계속 이, 이거, 이 상태로 이 사람한테 다가가서 우리 관계를 맺자, 관계를 맺자, 우리 사랑하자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. 사랑하자도 아니죠. 사랑을 줘, 사랑을 줘, 사랑을 줘. 근데 절대로 이렇게 반절 비어있는 독에는 이 사람이 어떤 큰 물을 가지고 온다고 해도, 어떤 양의 물을 가지고 온다고 해도 이 항아리는 채워지지가 않습니다. 절대로 연애가 외로움을 극복해주지는 않는 거죠. 제가 진짜 대학교 다니면서 좀 외로움이 깊어졌을 때 그때 터무니없이 급하게 제 마음을 내줬던 기억이 나요. 그래서 되게 되게 급하게 사귀, 사귀게 됐어요. 이제 데이트를 해야 되잖아요. 근데 이 사람이랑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. 막상 만나서 보니까 취미도 달라, 나이 차이도 너무 많이 나, 뭐 하나 이렇게 재밌게 이야기할 수 있는 주제도 없어, 그런 거예요. 근데 어리석게도 저는 이 사람한테 맞추기 시작합니다. 이 사람이 원하는 것을 하고, 이 사람한테 돈도 많이 쓰고, 뭐 마음도 많이 주고, 김밥 싸들고 도시락 챙겨가지고 가고. 왜냐면 나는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교류하려고 한 것이 아니라 내 외로움을 해소하고자 연애를 선택한 것이기 때문에 열심히 집중을 합니다. <laughs> 그러다가 이제 현타가 오기 시작하는 거죠. 맞춰주기 시작하다 보면은 어떤 사이든지 간에 누군가가 누군가한테 맞춰준다라는 것이 분명해지는 순간 이 사람은 더 바라고 더 바라고 더 바라거든요. 그러면은 나는 그 사람한테 이제 아무리 내가 선택한 연애라지만 사랑하지도 않는 사람한테 열심을 다하다 보니까 아, 뭔가 현타가 오는 거예요. 최악이네요, 제가 생각해도. <laughs> 제가 그때 이후로 했던 생각은 연애는 진짜 성급하게 결정할 필요가 아무것도 없는 거잖아요. 성급하다는 것은 왜일까? 내 욕구가 무너지는 것이 두렵기 때문에 성급한 거다라는 생각을 했었어요. 그래서 음, 그런 말 많이 하잖아요. 혼자 있어도 전혀 외롭지 않다면 그때 연애할 준비가 된 것이다. 그런 말들 어른들이 많이 하시는데 조금은 어렴풋하게 공감이 갔던 것 같아요. 그 경험으로 인해서. 저도 연애에 대해서는 참 나 자신을 몰라서 실수했던 부분도 많고 상처를 주거나 일부러 더 받은 경우도 많은, 많은 것 같아요. 그 과정에서 제가 이제 성장을 하게 되니까 이제는 건강한 사랑, 원래의 어떤 아름다운 사랑의 모습에 조금 더 가닿은 어떤 연애를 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요.
네가 나를 외롭게 해, 괴롭게 해, 내 외로움을 채워줘, 내 괴로움을 구원해줘 <laughs> 이런 거는 더 이상 대화의 주제가 되지 않고 그냥 안정적인 그 사랑의 마음을 기반으로 진심 어린 대화들을 할 수 있는 거죠. 네. 여러분, 오늘은 외로워서 하는 연애에 대해서 영상을 찍어봤는데요. 어떻게 생각하셨는지 궁금합니다. 음, 여러분도 혹시 공감이 되시는 면이 있다면, 지금 외로워서 뭐 누구라도 만나려고 선택을 하고 계신다면, 내가 혹시 나의 결핍을 채울 수단으로 연애를 생각하고 있지는 않으신지, 어, 돌이켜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 모두 건강한 마음으로 행복한 연애를, 행복한 사랑을 하시기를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. <laughs> 네, 오늘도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려요.